KTV 정책통 이번 순서는요. 내가 접한 정책에 대해서 직접 이야기해보는 공감통 시간입니다.
일상생활에서 법적인 분쟁이 생기면 어려운 법률 용어부터 챙겨야 할 수많은 서류들 때문에 난감하기 짝이 없는데. 하지만 박기만 어르신은 달랐다. 마을 변호사가 있어 행복한 박기만 어르신.
그 전화 한 통으로 문제를 해결하셨다고 하던데 그게 맞으신가요?
예, 맞습니다.
아, 그래서 어떻게 해결하신 거예요?
예, 바로 이것 때문에 그렇습니다.
할아버지를 웃게 만든 게 겨우 명함?
이게 이 명함이잖아요. 이게 뭐예요?
예, 마을 변호사님 명함입니다.
박기만 어르신의 해결사. 오늘의 주인공 마을 변호사를 소개합니다.
예, 안녕하세요. 방금 소개받은 마을 변호사 유유희입니다. 법무부에서 마을 변호사를 모집한다, 이런 소식을 전해 듣고 저도 지원을 해서 지금 마을 변호사가 되었습니다. 박기만 어르신께서도 방문 상담을 갔다가 이제 만나 뵙고 그분의 사연을 좀 전해 듣고 제가 나름대로 해결책을 전해드렸습니다. 그래서 원만하게 이제 해결이 되시고 그렇게 좀 일이 풀리면서 아마 이제 좀 상담 건수도 더 늘어나고 여러 사람들께서 문의를 해오셨던 것 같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 좀 많은 분들께서는 변호사에게 뭔가를 물어보는 것, 또 상담을 받는 비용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상당히 좀 부담스러워 하시는 것 같아요. 그런데 이 마을 변호사 제도는 정말 이 무변촌에 어려움을 겪고 계시는 분들을 위한 제도이기 때문에 부담 없이 좀 연락을 하셔가지고 제대로 된 상담을 받으시고 또 이 박기만 어르신처럼 그 손해를 좀 미리 미연에 방지할 수 있도록 그렇게 잘 이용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사실 그 제도라는 것이 이것을 실행하고 또 활용하는 사람들의 의지에 따라서 매우 유용한 제도가 될 수도 있고 또 묻혀버릴 수도 있고 그렇게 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 지역 주민들에게 좀 억울하고 답답한 법률 분쟁이 발생하지 않도록 그 충분한 법률 서비스로 마을 변호사 제도가 정착되고 활성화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또 저도 제가 할 수 있는 한 많은 도움이 되도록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마을 변호사 유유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공감통 오늘의 주인공 박기만 어르신의 마을 변호사 유유희 씨를 모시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어서 오세요.
네.
네.
아, 좋은 일을 하고 계셔서 그런지 너무나 인상도 편안해 보이시고 여유로워 보이셔서 성함도 유유희예요.
네. 네. 네.
유유희. 예. 대한변호사협회 대변인입니다. 한상훈 씨 함께하고 계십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네.
네, 이 제도가 변호사하고 사례자가 1대1로 상담을 통해서 도움을 받는 제도인 것 같은데요. 다시 한번 이 마을 변호사 제도에 대해서 설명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마을 변호사 제도란 법률의 사각지대에 있는 국민을 보호하고 이 법률 서비스의 지역 간의 불균형을 해소하기 위하여 대한변호사협회, 법무부, 안전행정부가 공동으로 운영하고 있는 제도입니다.
네.
네.
일상생활에서 발생하는 다양한 법률 문제에 대하여 마을 변호사를 통해 무료로 법률 상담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오늘 이제 이 방송이 나간 이후에 틀림없이 이 마을 변호사 서비스 제도를 이용하려는 분들이 어마어마하게 급증하리라는 예상이 됩니다.
네. 갑자기 쇄도할 수도 있어요.
어떻게 신청하면 됩니까?
네, 일단 먼저 마을 변호사 제도를 이용하고자 하실 경우에는 살고 계신 지역의 마을 변호사가 누구인지를 마을 변호사 인터넷 홈페이지 그리고 읍면 사무소를 통해서 확인하신 다음에 전화, 인터넷, 팩스 등을 통해서 언제든지 무료로 상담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어떻게 또 활동을 하실 건지 유유희 변호사님 한 말씀 해주시죠.
이 제도의 취지가 그 무변촌에서 법률 서비스를 받기 어려우신, 특히 좀 나이가 많으신 그런 어르신들을 좀 돕고자 하는 그런 취지로 시작이 된 것입니다. 그래서 그런 분들께서는 사실 인터넷이라든지 여러 가지 이야기를 찾아볼 수도 없고 참 어렵거든요. 그래서 그럴 때는 언제든지 그 읍면 동사무소에 연락을 하셔가지고 마을 변호사를 찾아서 전화를 하시면요. 지금 뭐 1,500명 정도 되는 많은 마을 변호사들이 도우려고 작정을 하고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많이 도움을 좀 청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작정하신 분들이 무서워요.
네. <laughs> 그렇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두 분 자리 함께해 주셔서 정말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동안 저는 갱년기는 여성에게만 있는 건 줄 알았어요.
네.
근데 오늘 보니까 남성 갱년기에 대한 얘기를 또 해보지 않을 수 없는 그런 시간일 것 같은데.
요즘에 남성 갱년기가 시작되는 연령대가 정확하게 어떻게 되는지 그게 굉장히 궁금합니다.
네, 네.
원래 이제 갱년기라는 표현 자체가 여성들의 폐경을 전후로 해서 앞뒤의 시간들을 우리가 갱년기라는 표현을 씁니다.
네.
그래서 보통 우리가 지금 많이 늘어나서 한 50세의 전후에 사실 그 폐경들이 많이 오십니다.
네.
그래서 45세에서부터 50세까지를 우리가 이제 여성 갱년기라 그러는데 남성들도 노화가 찾아옵니다. 40세, 50세가 지나면서 사실은 남성 호르몬 자체는 서서히 줄어들기 때문에 그 증세 자체가 그렇게 급변하게 나타나지 않기 때문에 그렇게 보여지는 것이고, 그러나 우리 40대 남성에게서도 30% 정도가 갱년기 증상을 가지고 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네. 네.
예, 그래서 이유 없이 예민해지고 뭐 짜증을 내고 이런 분들한테는 이게 봄을 타는 것이 아니라 혹시 남성 호르몬의 변화에 의해서 갱년기에 <laughs> 관련된 증상들이 나타나는 거 아닌가를 유심히 관찰해야 될 필요가 있겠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봄 탄다고 미화시키면 안 되는 사람들이 있네요.
그렇죠. 예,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갱년기가 온 거예요.
이 호르몬 변화로 인해서 나타나는 대표적인 증상은요, 발기부전.
그리고 성욕 감퇴, 이런 <laughs> 성기능 저하가 나타나고요.
갑자기 숙연해지네. 예.
전신 증상, <laughs>
분명 저는 아니네요.
분명 널 텐데요. <laughs> 예, 예, 그렇고요.
네.
또, 예.
그리고 전신 증상으로는 만성 피로, 소화장애, 그리고 식욕 부진이 나타날 수도 있습니다.
예. 차를 준비해 주셨어요. 근데
네.
네.
냄새를 이렇게 맡다 보니까 냄새는 별로 안 나는데 향이 제가 먹어보니까
<laughs> 그런가요? 네.
대추차입니다. 대추차. 예, 이거 원장님께서 직접 가져오셨다고 하는데 대추차 좀 더 진하게 끓이시지. <laughs> 조금 연하긴 합니다만 이 대추차가 어디에 좋아요?
대충 끓이셨네.
대추가?
아, 대추요. 불안, 초조, 지금 갱년기 얘기 들으시니까 사실 좀 불안하시죠?
네.
이럴 때 드시면 아주 좋습니다. 잠도 잘 오고요.
아.
네.
근데 선생님, 이거는 대추차 아닌 것 같은데?
그건 뭘까요?
좀 달짝지근하죠?
글쎄, 네, 달짝지근하고 맛이 더 깊은데요?
네. 그건 바로 구기자입니다.
네,
아.
이
구기자군요.
아, 구기자?
갱년기 증상이 좋은데요. 이 동의보감에서는 구기자가 근육과 뼈를 튼튼히 하고요. 얼굴을 희게 만들어주고 오래 먹으면 장수할 수 있다고 표현되어 있습니다.
네.
아.
그래요? 그거는 좀 남자한테 좋은 것 같은데 저도 한번 먹어볼까요?
이쪽으로.
예, 남자한테 좋은 것 같으니까 제가 한 번 정도만 먹고 드릴게요.
훨씬 진해요, 대추차보다. 예. <laughs>
예, 아, 이거 얼마 없었네. 예.
네. <laughs>
맛이 어때요?
네. 네?
네.
어때요?
어우, 막 그냥, 어우. <laughs>
예, 구기자 차는 여성분들이 마셔도 좋습니다. 구기자 안에는 그 비타민 C가 있어서 뭐 피로 회복이라든지 뭐 노화 예방에 좋고, 또 그 구기자 안에는 루틴이라는 성분이 있어서
아.
네.
콜레스테롤을 예방해서 우리 혈관벽을 깨끗하게 청소한다든지, 그래서 그 동맥경화나 고혈압, 성인병을 예방하는 데 아주 효과가 있다라고 되어져 있습니다.
자, 갱년기는 여성보다 남성에게 더 빨리 찾아온다. 맞으면 O, 틀리면 X. 자, 하나, 둘, 셋.
이건 X입니다.
X.
예.
자, 그러면
사실 잘 모르겠어요.
예.
여성에게 더 빨리 찾아올 것이다.
정답은요,
네.
그거 봐요, X잖아.
X입니다. 네.
네.
예.
이 여성의 경우는 49세를 전후로 급격한 신체 변화를 겪게 되죠.
네.
이에 반해서 남성은 급격한 신체 변화가 없기 때문에 좀 애매합니다.
네.
하지만 30세를 넘어가게 되면 1년에 1%씩 남성 호르몬이 줄어들고요.
아이고.
70세가 됐을 때는 30대 남성의 절반 정도의 호르몬이 남게 됩니다.
남성 갱년기를 방치하면 대사증후군이나 심장병 위험성까지 높아질 수 있다. 자, 과연 여기까지는 갈 수 있을까요? 자, 하나, 둘, 셋.
X.
O가 많으시네.
대부분이 O를 많이 들었습니다.
O. 근데 그럴 위험성이 있을 것 같아요.
대사증후군, 심장병.
네.
그래요?
대사증후군.
왜요?
뭐든지 안 좋아지지 않겠어요?
아니 뭐, 예, 자, 정답은요?
아니야.
오, 봐, 맞잖아요.
심장병까지 가요?
이 남성 갱년기는 결국 남성 호르몬의 양이 줄어드는 겁니다.
네.
이 성인 남성에 비해서 호르몬 분비가 원활하지 않으면 대사증후군이나 심장병 위험이 높아질 수 있습니다.
네.
이 병의 원인이 되기 때문이죠. 무엇보다 적극적인 치료가 필요합니다.
네.
자, 오늘 이 시간도 벌써 마쳐야 할 시간입니다. 오늘 어떻게 여러 가지 정보들 전해드렸는데 좀 도움이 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저는 또 다음 시간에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저희는 늘 그랬듯이 다음 시간에도 KTV 정책통으로 채널 고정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